저는 그 원신은 팍 식는 게 있어요. 일러스트 보면은 와 씨, 미쳤다. 인게임 보면은 이게 그 사용하다 보니까 엘렌을 뭔가 조금 근데 아니 그냥 좋았어. 솔직히 얘기하면 엘렌 사용할 때 명함으로도 충분히 재밌었거든요. 그러다가 갑자기 돌파창 봤는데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. 원래 대시 평국을 두 번 했어야 하잖아요. 그 풀 스택 채우려면. 근데 한 번만 해도 된대. 해볼까? 해서 이제 1돌을 했고 결국에 2돌 했습니다. 현재 지금 엘렌은 2돌 됐어요. <laughs> 2돌은 그 원래 그 엘렌이 강화 스킬 쓰면은 꼬리 두두둑 꼬리 빵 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번 게이지 좀 있을 때 한 번 더 쓰면은 이렇게 이거 하잖아요. 굴렁쇠. 근데 그 굴렁쇠를 되게 그 효과적으로 쓸 수 있다 그래서 거기에 혹해가지고 2돌 했습니다. 2돌은 2트럭 썼어요. 좀 컨트롤 이상해도 그냥 양해해주세요. 예, 2돌이 개 좋은 이유. 1돌이 편의성, 2돌은 편의성 플러스 딜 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. 보세요. 이거예요. 이거 따라라락 짜라라락 또 다시 짜라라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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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할 수 있다는 거. 저게 명함이랑 1돌은 안 돼요. 그래서 2돌이 미친 겁니다. 제가 그래서 못 참고 2돌 해왔잖아요. 그리고 심지어 저 기술은 무적이거든요. 저거 쓰고 있을 때. 그래가지고 데미지가 안 들어와요. 저 바닥 짜라라락 할 때. 자, 봅니다. 자, 이거 하고 짜라락 짜라라라락 짜라라라락 짜라락 짜라라라라 짜라라라라 또 짜라라 짜라라라라 궁.
샤크나미!
<laughs> 자, 보스전에서 더욱 빛이 드러납니다. 보스전에서
보였어.
아, 잠깐만, 아직 시작 안 했죠? <laughs> 잠깐만요, 아직 시작 안 했어요. 어디 갔어? 이런!
내 차례야!
솔직히 방금은 시점 때문에, 그쵸? <laughs> 내내라고요?
활활
내가 엘렌이다! 내가 엘렌. 야, 저 누구야?
않을 줄 알았어요.
레이저. 키자루 누구니? 아, 이 자식이.
원신 이번에 저 중국 가 있는 동안 나타 그거 올라왔잖아. PV. 와, 진짜 내가 가기 전에 원신 원택이 왔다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죠? 아, 나 원신 원택이 온 거 같아. 근데 중국 가는 날 이게 나온 거예요. 가는데 공항에서 한 12시쯤에? 11시인가? 그래서 봤는데 다시 살아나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 원신은 팍 식는 게 있어요. 일러스트 보면은 와, 씨, 미쳤다 하고 이제 인게임 보면은 이 느낌이 있어요. 그게 어떤 체형에 좀 크냐면 비율적인 그 문제는 일단 장신 남캐는 없고요. 장신 역캐도 괜찮아요. 근데 소년 남역캐가 좀 심해요. 그 비율이. 아니, 소년 남캐는 어떤 느낌이냐면 아니 이 쬐까단 녀석 왜 이렇게 센 척하지? 막 이런 느낌. 뭐야, 왜 센 척해? 이런 느낌이 좀 있고, 소녀 체형 역캐는 아니 머리는 엄청 큰데 팔다리 왜 이렇게 얇지 얘? 막 이런 조금 이상한 그런 느낌이 좀 든단 말이죠. 물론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개인적인 의견이고, 뭐 제가 원신만 있으면은 그렇게 생각 안 했을 텐데, 뭐 붕스하고 명조하고 젠존제마저도 비율이 괜찮게 나와가지고 그거 보면은 어? <laughs> 그래서 PV 보고 되게 와 이랬다가 생각해보니까 아, 얘네 분명히 비율은 그대로일 텐데? 라는 생각 때문에 뭐 이게 지갑이에요. 딱 열었다가 어? 아차? 잠깐만 일단 생각 좀 하고 다시 닫음. <laughs> 아, 근데 이거 진짜 때깔 기가 막혀요.
이제 됐겠지? 시작할게.
어차피 다들 보셨을 거라 생각하고 조금 그거 할게요.
지금부터
자, 일단은 이 친구 누구죠? 말라니? 자, 말라니는 자, 안 뽑습니다. <laughs> 아, 이름도 몰라. 관심이 없어. 관심이 없어요. 이름도 모르겠어요. 얘는 안 뽑아요. 자, 논란의 이 캐릭터. 이 캐릭터가 지금 말이 많아요. 캐릭터 되게 잘 뽑았다. 진짜 미쳤다. 사람들이 막 엄청 기대했는데 사성이란 얘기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좀 실망한 것 같더라고요.
가져가버려. 귀찮게 하지 마.
자, 닭장. 자, 닭장캐인데, 솔직히 성능을 봐야 될 것 같아요, 이 캐릭터는. 저는 세미 닭장이라서, 세미 닭장이기 때문에 일단 이 캐릭터는 좋아요. 좋은데 성능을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. 봐봐, 지금은 굉장히 나쁘지 않거든요. 여기 이제 상체랑, 이게 아니 상체가 아니라 여기 <laughs> 머리랑 전체적인 이 비율이 참 좋단 말이야. 근데 인게임으로 들어가면은 이게 지금 가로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얼굴 가로가. 이게 이렇게 늘어나요. 그래가지고 인게임을 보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 캐릭터. 이 캐릭터.
대회라.
잘만 나오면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오히려 아까 그 표범보다는 이 친구가 조금 더 가능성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해요. 들어가는 가능성. 야, 불의 신. 이 친구가 이제 불의 신이에요. Maybe. 추측하기로는 한 70% 이 사람이 이 캐릭터가 불의 신이다.
경기가 곧 시작된다. 다들 준비됐나?
히메코죠? 근데 그 성우님이 히메코 성우님이 아니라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이제 불의 신이 저 친구가 아닐 거다 라고 이제 추측을 하고 있죠. 근데 그럴 수도 있잖아. 히메코 성우님이 아, 임금 안 올려줘? 아, 그럼 저 못하겠습니다. 이런 걸 수도 있잖아요.
이 경쟁에 낄 배짱 있어?
야, 우인단 서열 1위에요. 우인단 서열 1위한테 야, 까부냐? 너 나 이길 수 있어? 그러니까 현재 나온 애 중에 나름 이제 거의 미호크 포지션, 칠무해 중에 미호크, 그 강함을 알 수 없으나 제일 세다고 사람들이 인정하는 캐릭터인데, 야, 너 좀 치냐? 너 나 이길 수 있어? 뭐 이런 느낌이죠. 지금 얘가 얘기하는 게. 이래서 이제 막 우와 개 미쳤다 하다가 이제 대가리 봉합하고 생각해보니까 만약 아까 그 걔 누구죠? 깜짝 놀라던 애? 까! 걔 뭐였지 이름? 이 친구가 사성이라고 한다면은 일단은 이 친구는 고민? 아마 들어가지 않을까? 120% 들어가지 않을까? 이 정도인 것 같아요. 나타 때 들어갈 캐릭터는. 그래서 원신 원태기 발언 이틀인가 3일 후에 바로 나타 PB로 바로 원태기 극복. 그래서 오이씨 열어? 열어? 하다가 잠깐만, 얘네 비율 생각해봐. 일단 닫아 하고 이제 그 세밀하게 분석해본 결과 피부에 나왔던 캐릭터 중에 들어갈 캐릭터는 뭐 이렇게 한 3명 정도일 것 같다. 저로서는 지금 굉장하게 지금 그거 한 거거든요. 절제에 절제를 한 거거든요. 그쵸? 가챠게임은 여전히 4개죠. <laughs> 원신이 완전 작정했어요 지금. 이번에 캐릭터 저 일러스트마저 다 바꿨잖아. 일단 이것도 퀄리티가 되게 올랐어. 원래 아니래요. 다른 캐릭터 보여줄까요? 자, 이게 원래 우리가 아는 이제 <laughs> 너무 예전이긴 한데 이런 느낌이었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거 봐봐. 퀄이 미쳤다니까? 퀄이 미쳤는데 인게임이 어차피 이 녀석이 아니에요. 인게임은 이렇게 안 생겨가지고 실망하실 거고, 일단 다른 사진 중에 되게 그거 있거든요. 되게 그 완전 원신 안 같은 거? 봐봐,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. 완전 원신 스타일이 아니죠? 아, 이거 봐봐, 인게임 이거야. 뭐야 이거? 이 필터 쓴 거 같아요. 필터 씌웠어. 일러스트에는. 그 중국 분들 그 필터 쓰는 거 알죠? 이렇게 뾰족턱. 그거 같아요. 이건 필터 쓰기 전, 이거 필터 쓴 후. 근데 원래 얘네 일러스트가 아무튼 아니래요. 그 다음에 얘. 그러니까 내가 말한 거 이거예요. 아까 얘기했던 거. 아이, 조그만 녀석 왜 이렇게 허세 부리지? 막 이 느낌. 아, 얘 쎄? <laughs> 얘 중학생이야? 왜 이렇게, 근데 왜 이렇게 막 가오잡아? 막 이런 느낌. 근데 이것도 되게 신경 썼어. 멋있어요. 붕스 신캐 비소 영사 맥택 얘네인가요? 되게 쿨하겠는데요? 그쵸? 되게 쿨할 것 같아요. 근데 붕스 특! 이렇게 막 이렇게 긴 거 막 이렇게, 이거 깃발이네? 깃발이긴 한데 이런 거 들고 여기 총칼 이런 거 든 애들 어차피 딜러 아님. 얘 딜러 아닐걸요? 그쵸? 저 정확한 정보 아무것도 모르거든요? 얘 딜러 아니죠? 수렵? 수렵이 뭔데요? 저 잘 몰라요. 수렵이 뭐야? 이게 수렵이죠. 바람, 수렵. 수렵이 뭐 하는 애들이에요? 채집하는 애들이야? 아, 단일 딜러야? 아, 그래요? 좋은 거 하나 알았습니다. 처음 알았네요. 아, 수렵이 그 수렵인 줄. 채집하는 건 줄 알았죠? 한 명만 팬다. 벌써 안 땡기는데요? 아케론 5명 팰 동안 얘 한 명 패는 거예요, 그러면? 영사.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얘는 뭐야, 이거? 얘는 좀 간지나는데? 영사? 영사 좋은데요? 스파클 사촌 동생입니까? 여기 아까 걔 사촌 누나. <laughs> 왜 이렇게 형제 자매 같이 생겼어? 붕스가 현재 제일 내 게임 중에 제일 흥미가 없는 것 같긴 해요. 아, 나 진짜, 모르겠어요. 아니, 나 그 시뮬레이션이랑 차분화랑 그거 왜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어. 아, 저한테 좀 알려주실 분. 차분화랑 시뮬레이션, 그 원석 주는 게 다죠?
너무 재미없어. 아, 근데 설마 저 진짜 궁금해요. 제가 아직 그거 몰라요. 아직 엔드 컨텐츠 다 안 나왔어요. 허구 이야기도 안 뚫렸고. 자, 근데 설마 붕스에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시뮬레이션 우주랑 차분화 우주인가요? 그런 건가요? 그게 비중이 가장 커요? 아, 진짜요? 아, 진짜요? 아, 그 비중이 제일 커요? 36별 뚫는 게 30%, 70% 시뮬. 갑자기 그거 곤충 시뮬레이션 곤충이랑 황금 어쩌고 뚫려서 그거 조금 했는데 너무 재미없는 거예요. 아니, 나부 스토리가 더 재밌어요. 그거보다. 그거 곤충 대박살인가? 그거랑 황금 우주 쟁탈전? 아, 몰라. 막 그거보다 나부 스토리가 더 재밌었어. 저 그거 하다가 잠들었어요. <laughs> 중국에서 그거 하다 잠들었어. 그거 하면은 잠이 갑자기 와요. 불면증일 때 그거 하잖아. 전 잠이 너무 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이거 내 스타일 아닌데? 차라리 젠존제 TV가 좀 더 재밌는 느낌? 저한테는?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글 읽는 거라서 그 시뮬레이션 우주 하면 결국 글을 계속 읽어야 되더라고요. 뭔지 모르고 그냥 무지성으로 하면은 갑자기 막 되게 약해져 있고 갑자기 내 체력 막 1% 돼 있고 막 이러잖아요. <laughs> 뭐 김을 뭐 먹으래. 세 개 중에 고르래. 뭐야, 씨, 뭐 하라고. 그래서 아무거나 골랐는데 갑자기 조금 있다 보니까 체력이 1%래. 뭐야, 내 체력 왜 이래? 하고 막 사망 막 이러고 끝. 막 그것 때문에 붕스 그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를 지금 알았네요. 한 4월인가 시작해가지고 한 3, 4개월 만에 안 사실이네. 그게 중요하단 걸. 그렇구나.